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언제부터 시작되었나요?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하나님 나라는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배웠어요. 그리고 오늘은 세 번째 시간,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를 배워볼 텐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나요? 하나님 나라는 저 멀리 하늘에 있을까요? 아니면 어디 있는지 성경을 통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러면 한 장 넘겨서 십사 페이지 하나님 나라 스토리 같이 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올 것인지를 물었어요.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물은 것은 하나님 나라가 로마 제국과 같이 세상을 다스린 나라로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질문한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나라가 로마 제국보다 더 힘 있는 나라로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 어느 곳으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생각하였으나 예수님께서는 세상 여기도 저기도 아닌 바로 우리 안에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안에 임하는 나라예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안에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임하여 있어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해요. 바리새인들이 궁금했던 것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임하느냐라는 거예요. 로마 제국 같은 나라가 하나님 나라로 바뀔 것인가 아니면 다른 어떤 하나님 나라로 사람들이 옮겨갈 것인가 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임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고 했어요. 하나님 나라 어디에 임하는 거라고요? 자기 마음속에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고요. 그럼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 같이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면서 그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여러분은 일주일 동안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내 마음속에 임하는 것인지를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일날 만나요. 안녕.